아버지, 인간의 권세는 아침 구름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와 같습니다. 우리의 도움이신 주님을 떠난 삶은 바람에 날리는 쭉정이와 같습니다. 말 한마디로 무엇인가를 결정할 수 있는 작은 힘에 취하여 내가 나의 신이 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옵소서. 나를 높이는 사람이 결국 나를 낮출 자임을 알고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만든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만드신 주님을 따르기 원합니다. 나의 근원 되시는 아버지, 주님이 먹이시는 대로 먹고 입히시는 대로 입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유일한 왕이시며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깊은 묵상, 들숨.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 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죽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호세아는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다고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의 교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자기 말이 기준이 되는 길로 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신마저 자신들이 만들 수 있다는 오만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강대국에게 침략당하도록 하심으로 그들이 의지하던 자신들의 힘과 스스로 만든 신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깨닫게 하십니다.
가정과 사회에서 가진 작은 힘조차 우리를 죄에 물들게 할 수 있습니다. 돈과 권력 앞에서 한 걸음 뒤로 물러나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는 대로 살아가는 순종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개인 기도, 날숨, 정돈된 마음으로 묵상한 말씀을 중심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